Something in your smile at. it makes me wanna come over Can I come over I wanna come over thinking about your ocean swimming pool is over I know I'm not sober Can wanna... 다고 화장까지 해가지고 마스카라까지 해가지고 o n d e r I wonder. I wonder. I wonder. I wonder. I wonder. I wonder. I w o n d e 요 It go. 얼어붙어 like war, 흔 어지러워. I see. I see, I see. 한 여름에서 나 겨울. Yeah. Girl you call yeah. Yeah. 너와 있을 때 I swear. I swear. 제가 먼저 z e 폭설 옥 기칠에 꿈에도 I wasn't loving 나만 빼고 넌 모두에게 참 친절해. I panic <laughs> when <What>? the more the sugar hundred it I profa good my hands time to stop Civil we Jagger kind of stop I'm a girl I'm a soul to my mind jumping like car I'm a bad drop body guy If you want me back I'll tell you I'm sorry If you want me back I'll tell you 오, oh, so fresh. Let's hear pump. 음 <목소리도> <목소리도> 마이크를 한번 해봤어요. 녹음이 어떻게 됐는지 네. 오늘의 포인트는 이 양말이에요 어때? 그저께는 더웠, 정말 더웠다가 어제는 또 추웠다가 오늘은 비까지 오고 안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도 옛날에 쓰던 게 있어가지고 저는 모든 운동을 끝냈습니다 아우나가 있어서 너무 아, 뜨뜻하니 허리를 조금 지지고 샤워하고 가려고요. 어. 시계 어, 타는 거 아니야? 어, 내 허리. 어, 항상 가는 길에 이렇게 아이들이 있어요. 어, 조심해서 가야 돼. 어, 미안해 새끼들이잖아요 이거 어떡해요 비켜! 비키세요! 여기. 자 거북이가 여기 있어 거북이야 비키세요 비키세요 두고만 어떡하려고 그래. 지금 거북이가 반절은 건넜는데 지금 여기 몇 차선이야 나인 차선이에요 지금 여기 근데 거북이가 건널라 그러면 어떡해 음, 안아줘야 되는거 아니에요? 우수는 많이 먹으면 좋대요 연어랑 우수랑 해왔어요 Empty bottles of rainwater laying on the floor from last night. We got a little drunk, and yeah. Now I'm a little numb. Mm. Spending hours by your bedside, talking till it's dark out. Somehow, can get you off my mind. Don't wanna say goodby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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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Should take it slow I don't feel too comfortable jumping into something new right now yeah 알죠? 이거 하는 거보다 지금 치우는 게더 일인 거. 지금 1층에 아무도 없어요. 스쿼트 할수 있는 공간이 6 개나 돼요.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가지 덤벨, 원판, 뭐 캐르벨, 뭐볼 같은 거 많이 있고. 이 잔디밭에서 사람들이 막 타이어 같은 거 밀고 다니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하더라고요. 그럼 4시 4시인데 여기 아, 목이 너무 아파서 잠을 서깼어요 한국에서 있을 때부터 목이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목이랑 어깨랑 그래서 이렇게 약을 받아온 게 있어요 가서 누나랑 자자 음, 음, 음. 잘 자고 있었는데 미안해. 음, 저는 결국 못 잤습니다. 그래도 일어난 김에 운동을 갔다가 오려고요. 내일은 뉴욕을 가기 때문에 지금 손 씻도 해야 되고 할게 많아요. 저의 favorite 요가 팬츠예요. 얼라인 라인인데 이거 진짜 가끔은 안 입었나 싶을 정도로 너무 너무 착 감기는 그게 너무 좋고. 이 패턴이 너무 하얗 너무 하얗기만 하면 입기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좋아요 이거 진짜 진짜 너무 너무 좋아 그리고 엉덩이도 커 보이는 장점이 있죠 아이고 침을 꼴깍했어요 먹고 싶어요 이렇게 약이랑 같이 해서 줄게요 그러면은 쪽코 <laughs> 코는 정확하게 해야지. 기다려. 아. 기다려. 기다려? 갑자기 생기가 생겼다? n c o n 현도 새벽 4시에 문을 열어요 7시 반 정도에 도착을 했거든요 근데 사람이 진짜 1층에 완전 팩돼 있었어요 그거에 자극받아서 해야겠다 싶어 가지고 무게를 막 쳤네 물 지금 제일 사람 많을 때라서 주차장이 가득 찼네요. 저희 집 앞인데 들꽃이 이렇게 피어 있어요. 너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목소리> 음 맛있네. 맛있어? 응 음. 생강떡 맛이 나는데? 거세요해 <목소리> 저는 필로소피 바디워시를 샀어요 모자도 하나 사고 러그도 하나 사고 시세이도 클렌저 그리고 필로소피 원몰 아이 귀여워 왜 그러고 있어요? 엄마 기다려? 사람인 줄 알았네 <laughs>